됐다.
막아 막아.
형 때려요.
안 돼.
코너 코너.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코너킥. 소리가 너무 명백했다. 아.
팀들 카메라를 해주세요.
차랑 차랑 났다 차랑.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에이 영민. 가운데 비잖아 사이.
어, good.
야, 야.
아우, 아우. 야, 한 번 더 봐. 아.
아 무서웠어 무서웠어.
바꿔줘 바꿔줘. 바꿔줘 바꿔줘. 아야야. 내가 들을게. 파스 없어? 파스 있어? 있어 있어.
잠깐만요.
없나?
없 없는 것 같은데.
파스는 없어.
재밌지? 그래도 땀 흘리니까.
아, 그래도 재밌네. 오랜만에. 아, 확실히 운동 부족인 게 티가 난다. 와.
나이스.
한창 수영할 때랑 이게 몸이 확실히 처, 처지네.
<laughs> 야, 잘 보냈어.
어, 시원해. 아, 바람만 불어라 계속. 아.
물고 와야 돼, 물고 와야 돼. 진짜 없어, 물고 와.
됐다. 왔다. 아, 까비. 역시. <laughs> 어, 됐다.
은근 은근 제 선물이야.
<laughs> 아, 시원하다. 때려! 때려!
영환이랑
헤딩!
나이스.
거기. 가운데.
와, 나이스.
영환 혹시 우리 고등학교 근처에 가봤어 최근에?
아, 나이스.
거기 겁나 비쌀 텐데. 여기 완전 그냥 갈등이었잖아, 삼통로였잖아 여기. 삼성고등학교 다음 예전에 한창 이제 재개발 공사할 때 지나간 적 있었거든. 진짜 공터에 삼성고등학교만 딱 하나. 어. 야, 동영이랑 그렇게 했구나.
나이스 나이스.
잘못 맞았어.
거기 다 옛날 빨간 목도리 있잖아. 옛날 옛날 와, 되게 기가 막히다.
오!
맴매 맞는 몽둥이 맞는 거.
코너, 코너.
약간 애저된 거 같아. 나이스.
어우, 까비. 정민아, 나 미안한데 뒤에 라이터 이거 날라갔어. 야, 동영이 형이 슛했어.
여기.
멘트.
아, 거기. 아, 팔십칠, 아, 팔, 팔십팔이요.
강민이 마.
여기 거의 아마 팔십칠, 팔십오 거예요. 네, 좀 이제 어린애들
롱으로 가, 롱으로 가, 롱으로 가, 롱으로 가.
주사도 있고요.
백도 롱에서 해, 롱에서.
어, 제가 인수
살아났네, 동영이 형.
회초리야 회초리. 회초리.
어, 완전 완전 다른 다른 분.
어, 맞네.
한쪽 한쪽이 절대 안 막아도 한쪽이 절대 안 막아 안 막아. 닮은 거 이제 피부 하얀 거.
걸렸어. 아, 뒤로.
진짜 겁나 하얘.
알 먹었다, 현수.
붙는다 붙는다.
<laughs>
아 까비 까비.
야, 보챙 여기서 음성 지원 좀 해줘. 음성 지원.
어, 말도 아껴야 돼 지금. 나 지금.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우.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어, 나이스 샷. 거북이야? 거북이야? 몇 분 남았어?
삼 분.
삼 분 전.
어, 육 분, 육 분. 골든, 골든, 골든.
삼 분 남았어. 아, 여기 두 탕이, 지금 조끼가 두 탕인가?
지금 연두가 탕이지.
아,
어, 연두가 힘들지 지금.
확실히 날씨가.
잠깐 시간 남은 거 물어본 거 동영이 형이잖아 지금. <laughs> 재성이는 이제 축구 못하나 보네? 안 나온 지 오래지 않았냐?
그런가 봐. 음.
뭐 육아에 바쁜가? 아니면은
글쎄.
이렇게 걔가 이렇게 못 놀 정도 뭔가 일이 있는 건데.
어, 그런 것 같아.
어. 아, 슈퍼로 날리네. 어우.
라울 라울 라울.
야, 어, 오늘 슛감 좋으시네 아주.
야, 나이스.
삼 번, 삼 번.
일 분 남았어, 일 분 남았어. 야, 니네 셧다운 들어오는 거잖아. <laughs> 어, 지고 있어.
<laughs> 근데 지고 있는 거야? <laughs> 아, 연두가 좋네.
아, 미안해, 반 넘었어.
꼰대 죽을라 그러네.
아, 봐.
아씨.
음. 그 아래 있잖아.
아, 이거 하자?
응. 몬티 오늘 힘들어?
탄산인데. <laughs>
아, 괜찮아. 야, 주황 쫄리잖아. 때려! 아, 좋아. 진짜.
아, 까비.
오빠 은근 찬물이야 이거.
막공!
은근 이거.
<clears throat> 막공! Good! 끝!
끝.